삼국사기로 머리를 깨웁시다. 손인사 중로 영격파지하고 수여인은지중 상합하니 손자손 어질인 서승사 가운데중 길로 맞을영 칠격 깨뜨릴파 갈지. 손자손 어질인 서승사 가운데중 길로 맞을영 칠격 깨뜨릴파 갈지. 당나라 손인사가 도중에 백제 고구려 외국 군사를 맞아 쳐부수고 드디어수 더블려 여기서는 와여 어질인 원할원 갈지 무리중 군사입니다. 서로상 합할합 드디어수 더블려 여기서는 와여 어질인 원할원 갈지 무리중 서로상 합할합. 마침내 사비성 유인원의 군사와 서로 합치니 사기대진하니라. 어시에 제장의 소향하니 혹왈 선비사 여기서는 군사사 기운기 컨대 떨칠진 어조사어 이시. 선비사 여기서는 군사사 기운기 컨대 떨칠진 어조사어 이시. 군사의 기세가 크게 떨쳤다. 이에 모두제 장수장 의논할의 바소 향할향 혹활 여기서는 어떠니 혹혹 여기서는 어떠니 혹 가로 왈. 모두제 장수장 의논할의 바소 향할향 혹혹 여기서는 어떠니 혹 가로 왈. 여러 장수가 향할 곳을 의논하였다. 어떤 이가 말하였다.
가림성 수륙지 충이니 합선격지라. 더할가 수풀림 재성 물수 뭇륙 육지입니다. 갈지 찌를충, 여기서는 요긴한 곳충, 더할가 수풀림 재성 물수 뭇룩 갈지 찌를충, 여기서는 요긴한 곳충, 가림성이 수륙의 요충이므로 합할합, 여기서는 싸울합, 먼저선 칠격 갈지, 합할합, 여기서는 싸울합, 먼저선 칠격 갈지, 먼저 이곳을 쳐야 한다. 임계왈 병법 피실격허라 하니 어질린 바퀴자국계 가로왈, 어질린 바퀴자국계 가로왈 웅진도독 유인계가 말하였다. 병사병 법법 피할피 열매실, 여기서는 튼튼할 실, 칠격 빌허, 병사병 법법 피할피 열매실, 여기서는 튼튼할 실, 칠격 빌허, 병법에 튼튼한 곳을 피하고 빈 곳을 치라 라고 하였다.